자, 이번에 이제 해볼 계정은 어떤 계정이냐? 제 계정입니다. 네, 제 계정인데 여러분, 이 계정을 왜 들어왔냐? 얼마 전에 또 미터 형이 자기 계정에서 교환으로 이득 보는 걸 좀 봤거든요, 여러분. 제가 교환으로 이득 많이 보더라고. 여러분도 보셨어요? 교환으로 이득 보는 거? 그 막 128짜리 영진 사가지고 막 교환 돌려서 이득 보는 거? 제가 그날 그래서 바로 구매대기 걸었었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사버렸어. 5개밖에 안 되는데. 지금 제가 그때 샀을 때가 이렇게 샀어. 600억, 600억, 610억? 너무 비싸서 이득이 안 돼. 맞아요. 근데 저는 해보려고요. 지금 7명 사가지고 4천억 썼거든요, 여러분. 지금 4천억 써서 10손해인데 그냥 재미로다가 해보는 거지. 그리고 128짜리 교환했을 때 810억이 나올 수가 있잖아. 675억 나오면 이득 아니야? 675억이나 810억 나와도 이득이야, 여러분. 사실 540억이랑 선수만 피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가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어차피 675억이나 810억 어차피 나올 거라서 게이득, 여러분. 이러면은 벌써 우선은 600억 정도에 샀으니까 70억 우선 이득 봤죠, 여러분? 75억. 이 정도는 원래 가뿐하게 가지 않나? 아! 안 돼! 아, 제발! 아, 미안해, 야! 아, 제발! 제발! 아, 씨발. 아, 선수 나오면 에바잖아, 이거는. 아, 아니, 선수가 왜 나와, 이거. 아, 씨. 130억, 씨발. 아니, 10%잖아. 차라리 손흥민 주지. 손흥민, 라모스. 같은 확률인데. 현재 마이너스 400억이라고요? 아, 조졌네, 이거. 잠시만. 아, 에바야. 아! 씨. 잠시만. 나 이거 왜 돌렸지? 왜 했지, 이걸? 아, 씨, 머리 아파. 진짜 선수 한번 또 뜨면 진짜 이거는 개주작이다, 진짜로. 미안해, 진짜 미안해. 제가 잘할게요. 진짜 제발요. 제발요. 이 정도 800억 나와줘야 돼, 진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씨발, 제발. 어? 아이씨. 아, 이거 진짜 아니잖아. 아, 짜증나. 아.
와, 그렇게 그는 1320억을 손해봤습니다.
와, 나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하네. FC모바일을 살아남기 첫 번째, 교환을 하지 말아요, 여러분. 자, 보여드릴게요. CSAB. CSAB 먹으면 되지. CSAB에서 지리는 선수 먹으면 돼. 나이스. 여러분, 1000억 손해봐가지고, 여러분, 1000억 손해봐서 지금 이걸로 1000억 지금 뽑으려고. 왜 C만 나올까? A 주자. A 주자, 여기서라도. A는 줘야지, B나. 에이씨, 오, 나이스.
와, 근데 진짜 여러분 교환해서 저렇게 나오는 거는 지금 너무 너무 이게 너무한 거 아닌가? 아, 영미터한테 속았어. 아, 미터 따라하다가. 아, 미터 따라하면 안 되겠다. 아, 여러분 미터 따라하면 안 돼. 큰일 난다 이거. 교환 양날의 검인데 저한테는 그냥 아프기만 하네요. 아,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여기서라도 좀 좋은 선수 나오면 그래도 좀 위로라도 되지 않을까. 가브리에우가 나오는구나. 일진이야. 고마워. 하하하 하하하하하. 600억 나왔겠네. 아니지, 700억에 1000억 넘게 먹었네? 10만원에 1000억 넘게 먹었으면은 근데 어? 다시 복구됐다. Nice. Yes. Nice. 복구잼 개꿀. 복구했지롱. 저 복구했습니다 여러분. 여기다 이거 넣어야지. 아, 뭐야. 넌 내가 내린다. 얍. 다시 교환 가자. 교환 330억 가자. 여기서 또 선수 나온다? 여기서 또 선수 나오면 진짜 진복권 모으고 있었는데 오늘 손흥민 7층 간다 진짜로. 나이스. 오! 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 330억이? 아니 근데 이게 아까 나오지. 아, 330억 개꿀. 나이스. 소보슬러이는 180억? 150억? 150억만 나와도 게이득. 나이스. 나이스! 1조 복구. 나이스. 1조 복구했습니다 여러분. 여러분 저 지금 그 얼토티 그 날을 위하여 모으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제 또 얼마 후에 또 이제 얼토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. 얼토티를 위하여, 얼토티 130 대갈미패 6진을 만들어 놓기 위하여 진복권을 씹 오지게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. 네. 지금 보시면 진복권 지금 한 64장 있어요. 64. 7진 이틀 할 수 있는데 모아서 얼토티 130짜리 좋은 거 하나 해가지고 그거 진화하려고 여러분.
김영희, 조윤성님 구독 감사합니다.
한번 누를까 여러분? 잠시만, 나 한번 하고 싶은데 갑자기? 5분 전에 진복권 모으신다고, 아니 그러긴 했는데 갑자기 이게 또 중독처럼 또 이제 갑자기 또 이게 하고 싶네? 뭔가 붙을 것 같은데? 아 잠시만, 이러면 뭐 못하는데 어차피 너무 안 붙는다. 큰일 났네. 아, 뭐 하고 싶은데 씨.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사버려. 날 막지 못해. 아무도 날 막지 못해. 이원상 가자. 가자 이원상. 나이스. 이러면 자, 이걸로 가겠습니다. 뭐 여러분 뭐 하고 갈까? 그냥 갈까? 아, 근데 잠시만, 손흥민을 하는 게 맞을까? 여러분 반데이크를 할까 그냥? 아, 근데 손흥민 얼토치 손흥민 개좋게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아니야. 공격수는 근데 에우제비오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손흥민이 아니고. 딴 거 뭐 할까요 여러분? 할 거 없나?
벨링엄을 할까? 이번 게 양말 벨링엄으로 나올까요, 여러분? 어떻게 생각해요? 벨링엄으로 할까? 손흥민으로 할까? 양발 벨링엄으로 나올 것 같은데, 그래서 유로는 따로 나올 거 아니야, 나오면은. 나중에 130이 된다고 해도 스탯 차이는 4 정도인데 흥민이 형 실진 자신 있게, 아니 근데 만약에 흥민이 형이 만약에 막스맨 이런 걸로 나와버리면 개꿀이긴 하거든요, 솔직히. 왜냐면 가속이 붙어버리면은 가속 붙고 라크고 막스맨의 양발 라크 손흥민이면 난 괜찮을 것 같아서. 반데이크 갈까, 여러분? 반데이크는 어차피 바꿀 생각 없거든요? 얘는 진짜 개 좋아서 반데이크 가자 차라리. 어때 여러분? 손흥민이나 벨링엄은 좋은 게 나오면 바꿀 만한 가치가 있잖아요. 그래도 업그레이드 카드가 얼토티로 나오면. 근데 쌤백은 굳이? 굳이 더 그 개사기급 카드로 바꿔야 되나? 이건 좀 에바 같은데? 그치? 딱 이 정도가 나을 것 같은데, 반데이크 정도? 자, 이거 가겠습니다 그냥. 아니 뭐 재물 뭐하냐 여러분. 갑시다! 딱 하고 마무리하자. 그냥 하고 마무리해. 자, 갑니다. 그냥 가. 재물 가야 된다고 여러분. 그런 거는 시청자분들 계정에서나 하는 거고 제 계정에서는 그냥 시원하게 합니다. 시원한 게 멋있잖아. 저는 존내 멋있게 직접 붙이고 끝내겠습니다. 가자. 반데이크 너 실진이야. 축하해!